네, 안녕하세요, 점프입니다. 이번에 글라스기브넨 입문 난이도가 오픈했잖아요. 입문 난이도는 이제 좀 어느 정도 투력만 되면은 다 깨실 것 같은데, 그래도 나중에 나올 이제 어려움이나 매우 어려움 생각하셔서 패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현재는 입문 난이도 기준으로 클리어 시간이 십 분을 가지고 있는데요. 십 분 안에 깨지 못하면은 전멸하게 됩니다. 이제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종말의 순간이 임박했다, 이 내용이 보이시면은 거의 한 삼십 초 정도 남은 것 같더라고요. 이거 좀 주의하셔서 이때부터 좀 극딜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으로는 파멸의 낙인이라는 건데요. 오른쪽 상단에 지금 파멸의 낙인 보이죠? 그리고 보스 위에 이렇게 게이지가 쭉 올라가면서 스킬 게이지가 올라갑니다. 이거는 이제 대상 한 명을 찍고서 장판, 약간 핏빛 문양 같은 장판을 찍고 머리에 징표도 나오니까 그 대상만 죽어라 따라가면서 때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대상은 약간 탱커나 좀 단단한 분들한테 몸으로 가서 직접 대주면은 넘어가게 되니까 그 부분을 활용하셔야 돼요. 몸, 물몸이신 분들은 맞으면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한테 넘겨주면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. 위험한 순간에 다른 사람들이 같이 있으면 누구한테 넘어갈지 잘 모르니까 잘 확인해 주세요. 다음 패턴은 굶주린 칼날입니다. 장판, 부채꼴 장판인데 먼 사람에게 이렇게 징표를 클릭한 다음에 이 사람에게 광역을 쓰는데, 이 장판을 다 같이 모여서 파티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맞아주면 데미지가 분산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보스 스킬은 뜰 때 안쪽으로 모여서 함께 나눠 맞아라 라는 멘트도 뜨니까 확인하셔서 같이 맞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어둠의 씨앗이라는 패턴인데 쫄을 소환하게 됩니다. 이 쫄 같은 경우는 지금 혹시 타임 어택 할 때 딜이 모자라게 되면은 시간이 좀 초과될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보스 근처로 가서 광역과 함께 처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또 어려움과 매우 난이도로 가면은 어려, 더 어려울 수도 있겠죠. 다음 패턴은 빗발치는 화염이라는 스킬이에요. 공중에서 이제 머리 위로 각각 이렇게 meteor가 떨어지는데 이게 장판 도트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밟으면은 피가 많이 달 수도 있습니다. 나중에 어려움까지 가면은. 근데 보통 이 스킬 다음에 파괴의 이명이라는 이 스킬이 연계해서 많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게 뒤로 쭉 밀려나게 되는데 이때 장판을 또 받게 되면은 지속딜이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주세요. 다음 스킬은 파멸의 광선인데요. 후방에 이렇게 광역 크게 스킬을 쓰게 되니까 빠르게 보스에게 붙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뒤에 이어서 맵을 이제 줄여버리는 이런 레이즈도로 쓰니까 점점 맵이 줄어듭니다. 다음 스킬은 이제 분노의 도약이라는 스킬인데 은근히 이게 좀 맞아봤더니 아프더라고요. 가운데로 와서 이렇게 꽝 찍어내리는 스킬인데 이거는 좀 필수적으로 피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다른 것보다 딜이 좀 많이 들어와요. 나머지도 뭐 짜잘한 광역딜들인데 난폭한 발걸음이라고 해서 전방으로 두 번 달려나갑니다. 이것도 조심해주시고 접근기가 있다면 아꼈다가 이때 따라가 주세요. 이제 딜 로스가 좀 많이 나가는 구간입니다. 다음 스킬은 대지 허물기라는 스킬인데요. 전방에 이렇게 광역을 쓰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빈 공간으로 피할 곳이 있으니까 확인해 주셔서 잘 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음 스킬은 폭풍 가르기라는 스킬이에요. 이렇게 보스를 기준으로 보스 가운데는 괜찮고 안전지역이고 사이드가 위험한 지역인데 이 폭풍 가르기라는 스킬 원거리 분들 조심하시고, 이거 이어서 보통 연계로 데이지 밟기 다시 안쪽에 있는 광역이 나오니까 왔다 갔다 잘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입문 난이도 패턴 좀 살펴봤고요. 처음에 알려드렸던 이제 표식 찍히는 거 그리고 광역 같이 분산해서 맞아주는 거, 이 부분만 잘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한시간 십 분 그것만 유의하셔서 클리어하시고요. 나중에 어려움, 매우 어려움까지 잘 클리어하시길 바래요. 감사합니다.